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월초 다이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안전한 다이아를 원하는 만큼 저렴하게 업계 최고의 속도로 공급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에서 월초 다이아 많은 예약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4개의 전설 변신과 2개의 전설 인형, 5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법사 매물입니다. 탄탄한 내실을 바탕으로 높은 스펙을 갖추고 있어서 어디서든 높은 효율의 사냥을 통해 많은 다이아 수급이 가능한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015번 매물 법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9.6%고요. 엘릭서는 능력치 엘릭서가 9개, 하프 엘릭서는 1845개 중에 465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데미지의 10포인트, 물리 방어력의 10포인트, 마법 방어력의 10포인트, 스턴 내성의 10포인트, HP 엘릭서의 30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의 7포인트, PVP 데미지 리덕션의 6포인트, 스펠 파워의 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준수한 능력치 엘릭과 빵빵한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대마법사의 모자, 축7 오시리스의 지팡이, 축복 옵션은 INT 1에 무기명중 2, 땅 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땅 속성 데미지 9에 속성 치명타 10%입니다. 축7 흑장로의 로브, 추고 흑장로의 샌들 각인, 추고 지식각반, 축7 은빛 날개, 축7 시어의 심한 각인, 추고 드레이크 가죽장갑, 축 지식벨트, 축6 현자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마법명중 1에 피통 증가 20, 물약 회복률 1%고요. 축3 호루스의 반지, 축1 호루스의 반지, 축 지식의 팔찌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영웅 각인템 2개를 보유하고 있고 몸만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지식의 티셔츠, 7 빛나는 지식의 경갑, 5 사냥꾼의 휘장과 축6 붉은빛 귀걸이, 축6 보랏빛 귀걸이, 쌍추고 방어반지, 5 방어 팔찌, 추고 지식의 룬, 축 의지의 룬, 추고 수호의 인장, 추고 회복의 인장, 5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는 없지만 좋은 룬과 기본 이상의 악세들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어 214만 개, 인코어 59만 개, 병코를 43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2장과 추가 악세로는 5 빛나는 흑묘의 티셔츠, 쌍추고 지혜의 반지, 축6 푸른빛 귀걸이, 5 지룡의 수정, 축3 힘의 룬, 축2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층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1층 이동주문서를 한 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퓨어 엘릭서 34개와 깡드다를 22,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5만 시간 충전석 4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보기와 불기, 쌍 방어반지, 방어 팔찌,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현재 혈맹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상태여서 15레벨 혈맹에 가입했다는 조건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법 데미지가 71, 마법 명중이 73, 스펠 파워가 94인데요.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쌍지혜 반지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스펠 파워를 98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PVP 추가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50, PVP 데미지 reduction은 30, 스턴 적중은 3%, 스턴 내성은 56%, 공포 내성은 10%, 홀드 내성은 24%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다크스타조우, 나이트 슬래셔, 국왕 에오딘, 과거의 나이트발드까지 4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78개 중에 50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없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개, 영병각성이 11개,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121개 중에 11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스 진다의 속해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1회, 영웅 실패력은 빵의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2개, 바랑카 인형과 타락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타락 인형은 각성까지 되어 있고 중복으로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2개 중에 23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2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리치, 뱀파이어, 에틴, 레드, 광풍의 샤스키, 이실로테, 암흑기사단 릴리까지 총 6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0개 중에 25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6회, 영웅 실패력은 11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6% 등록률에 29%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int 컬렉이 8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물리 방어력이 9개, 피통 컬렉이 2310까지 되어 있고 마법 데미지가 9개, 마법 명중이 3개, 그리고 데미지 깡 reduction도 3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8시각이 한 칸 전, 파아 문양이 7시, 마프로 문양 7시, 사이아 문양 8시, 그랑카이 문양 6시, 아이나사드 문양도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5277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아이스퀘이크, 파이널 붐, Decrease Evasion을 포함한 총 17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튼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총 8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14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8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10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기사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1단계에서 3단계 모두 녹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피통 증가 20 보너스를 전부 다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9개의 전설 스킬 중 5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두셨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13개의 영웅 스킬 중 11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두셨는데 Holy Swift Ancient, Black Hand, Cancellation Ancient를 전부 다 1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두셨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Ice Spike, Advance Spirit, Heroll, Berserkers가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32만 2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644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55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644만원과 몸땡이 550만원 합친 통으로 1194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개의 전설 변신과 2개의 전설 인형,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법사 클래스 위주의 컬렉들로 잘 갖춰진 탱컬 베이스와 주요 문양 평균 7시 이상의 좋은 문양 베이스, 기본 이상으로 잘 갖춰진 수호성 베이스와 5전스, 11형스, 사냥을 하기에 부족함 없는 스킬 베이스에 명코 214만 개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좋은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을 보유하고 있으며 변신과 인형 변경으로 더 높은 마법 명중 세팅이 가능하고 탄탄한 내실과 높은 스펙을 바탕으로 높은 효율의 사냥을 통해 많은 다이아 수급이 가능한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1015번 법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